백사십사로 막, 막 엑셀 만들고 그런 거 아니에요? 엑셀하고?
어?
백사십사로 체감을 못할 정도면은 막 엑셀하고 워드하고 그런 것만 한 거 아니에요?
어. <laughs> 아, 나, 아, 나 보조 모니터도 저거 하고 싶어.
네.
이십칠 인치로 하고 싶어. 나, 나 보조 모니터.
저 앞에 티구십 그래서 안 넘어가는데?
Our units are taking hold of Objective Charlie two.
티구십에서 어떻게 넘어가요? 로딩.
Objective Bravo one is under attack.
선택받은 아이들만 할 수 있는 거. 오, 들어왔어!
그 로딩, 로딩 말씀하시는 거예요, 처음에?
어, 처음 로딩.
Our units are taking
이거
이게,
hold of
병훈이랑
이게 오랜만에
Objective Alpha one.
같이 게임할 수가 있다.
Fucking War three. 코리안 게임. 어? 들어가지는데?
근데 병훈이랑 어떻게 게임 같이?
아, 우리가 팔일에 맞소.
유학을 어떻게 들어가?
그럼 이거 엔피씨는 죽여도 그거 안 하겠네요? 보복 안 하겠네요?
하는 거 아니야?
엔피씨 존나 죽이고 다니는 트롤이 있을 것 같은데? 그 다음에. 어, 웨스트 이스트 이거 어떤 걸로 해야 돼요?
나는 그냥 안 보네.
형,
뭐야, 씨발. 아까 이십 분 커스, 어?
아,
아까 이십 분 custom 해놓은 거.
다 날라갔죠?
없어졌어, 씨.
Our units are taking hold of Objective Alpha two.
장난,
Objective Charlie two is under attack.
장난 쏘 때리냐? 씨발?
<laughs> 아이언맨이야?
장난해?
사람이 들고 있는 무기야? 아, 전차조준경.
이거 막타지를 개새끼야.
방탄열인가 아닌가.
아니,
저긴,
같이 어떻게 하냐고. 어? 같이 어떻게 하냐고!
어, 이 설산 화면에서 안 나, 아, 됐다. 스펙터, 템, 이거 뭐 골라야 되지? 나도 왜 시작하자마자 게임에 들어와 있어요, 근데.
I. Enemy offensive drone spotted in your A O.
이케이 십오, 레, 레브젭, 퍼스트 에이드 킷, 셈텍스 씨포, 제이디. 오, 지스포했어. 오, 백 존나 걸리네? 미션.
Objective Alpha one is under attack.
야, 내 들어가.
저도 게임 들어가.
같이 하고 있냐? 같이 하고 있어? 어떻게 들어갔어?
물론 그냥 게임 켜니까 바로 들어가지더니 같이 하는 건 아니거든.
나 그냥 quick join.
Objective Charlie two is under attack.
몰라, 임마.
저는 뭐 퀵 그런 거 없이 바로 뭐 선택하더니 들어가지는데 게임.
몰라, quick join 그냥 눌러.
Our units are taking hold of Objective
아, 프레임 에반데?
이랬다.
Bravo one.
어, 뭐야, attacker. Attacker, 됐다, attacker. 오, 들어왔다.
이거 왜 화면 말이야.
씨발.
어떻게 바꿔? 이거 단말 그거 어떻게 조정해요?
N인가?
B인가? 뭔가 눌렀는데 바뀌긴 바뀌었어요.
어, spawn 됐다.
어, 뭐야 이거 왜 이래 화면. 아, N이다, N.
그래, N, N이라니까?
아, M이라고 하셔가지고. 이거, 조- 이거, 이거 보조 등기로 하는데 어떻게 바꿔요, 이거?
그건 모르겠어.
아, 휠키, 휠키.
Our units are taking hold of Objective Charlie one.
야, 프레임, 개, 야, 프레임 개쓰레기인데?
저도. 형 그거 다 울트라로 돼 있어요, 처음에. 싫어? 아, 진짜 싹 다 하업을 해야겠다.
Objective Alpha two is under attack.
저는 medium을 했는데도 안 돼요.
Our units are taking hold of Objective Bravo one.
애쉬만 high로 해놓고.
나도, 나도 그래야겠다.
어, 탱크 뭐야, 이거. 존나 신기하다. 탱크 탈라고 가까이 갔는데, 깔려 죽었어요. 아니, 뭐 탈, 아니, 뭐 뒤져, 씨발.
야, 하옵으로 하고 저거 해도 프레임이 백이 안, 백이 안 나오는데?
저도 하업을 했는데, 똑같은데, 하업을 해도?
Our units are taking hold of Objective Alpha one.
야, 최적화 좆거진데, 지금?
I. Enemy offensive drone spotted in your A O. I. Enemy offensive drone spotted in your A O.
야, 하옵으로 하니까 서든데, 서든?
형, lag 안 걸리세요, 경훈이 형? 엄청 부드럽게 돼요? 존나 걸리네. 존나까지 아니어도
I. Enemy offensive drone spotted in your A O.
좀 불편할 정도로 걸리네. 아, 하업을 하니까
와, 근데 하옵은 진짜 이게 씨발 쓰레기 쓰레기같이
그러니까 쓰레기인데다가 그건 맞나요? 요즘에 사업을 해도.
Objective Charlie one is under attack.
무조건 좀 많이 해야겠다.
많이 해야 돼.
Our units are taking hold of Objective Bravo two.
이거 키가 왜 이렇게 작은 거 같지? 아, 이거 때문에 <laughs> 키가, 키가 너무 작아가지고.
야, 십오 천구백팔십 티아이인데
근데 이게 상업을 하나 하업을 하나 그래픽은 떨어지는데 프레임은 똑같아요.
해상도 프레임 차이.
바로 바꿔서 그런가 모르겠네. 그런 생각이 난자를 해.
내가 이거 확대경을 쓰는 게 나을, 나을 것 같은데. 이게 저거 생각하고 그 배, 배필 생각하고 그냥 닥치고 코요테 꼈더니 존나 안 보여.
Objective Alpha one is under attack. Our units are taking hold of Objective Charlie one.
재미를 떠나서 lag 걸려가지고
왜 뒤졌지?
lag 겁나 걸리는데? 아니 lag 뭐야?
와, 권, 권총, 권총 반동 지린다.
프레임이 점점 떨어져.
비 와서 그런가?
이거 왜 자꾸 마우스가 이상한데? 왜 이래?
게임 플레이겠지 뭐.
저는 그 감도가 아니라 <clears throat> 자꾸 화면에 마우스 생기면서 안 움직여 화면이.
<laughs>
<laughs> 화면에 마우스가 생겨 자꾸.
어.
와, 레알 근데 인서전시 느낌이 난다.
이거 배치가 너무 느리다.
어, 배치가 좀 느리긴 해.
아니, 불에 있으니까 자꾸 피가 달아. 불 붙었는데 어떻게 꺼?
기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의문사. 미니 드론?
야, 엎드려, 엎드려가지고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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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D 이렇게 눌러봐봐.
오, 신기하다.
어째?
그냥 에이아이만 눌러도 되네요.
어, 어.
점점 갈수록 프레임이 떨어지는데?
<laughs> 씨발.
지금 한 삼십 프레임 나오는 것 같아요.
역시, 역시 얼리, 얼리인가?
형, 그래도 백 프레임 나와요?
나 구십, 구십 정도.
저는 한 삼십 <laughs> 최업인데. 어떻게 하라는 거야?
나 딴 거 빼고 mesh랑 텍스처만 중옵하고 나머지 다 low.
전 메시 high로 해놓고 싹 다 하업을 했어요, 지금.
아, 나 아까 그렇게 했는데 캐릭터가 무슨 씨발 건담 캐릭터 마냥 존나 각져 있어가지고 그냥.
캐스 올렸어요. 땅크 온다. 근데 이거 기울이기가 너무 의미가 없는데?
그래?
무슨 의미야, 기울이기? 아, 아, 살짝 보이는구나.
맞, 그렇네. 기울이기가 존나 조금이네.
네. 내식을 기대하고 하면은 너무, 그리고 기울이기가 너무 좀 이상해요. 약간. 좀 모션이 좀 이상해.
어, 존나 그냥.
뭐야, 씨발. 어, 씨발, 뭐야, 깜짝아. 아, 존나 놀랐네.
하, 이거 프레임을 어떻게 해야 되나.
와, 야, 거점 점령하고 하루 종일 걸려. 혼자 에이투 먹고 있는데
네, 오래 걸리더라고, 좀.
하루 종일 먹고 있네. 그런가? 와. 야, 그리고 니네 음악 계속 나오냐? 나 음악이 나왔다 안 나왔다 나왔다 안 나왔다.
네, 저 음악이 계속 나오는데? 좀 시끄러워요. 아, 게임 시작하니까 안 나오네.
꺼,
아, 나온다, 계속.
꺼, 꺼야 되나?
계속 나온다. 게임이 좀 완성도가 올라가면은 재밌을 것 같긴 한데, 지금 할 만한 게임은 아닌 것 같아.
그러게.
프레임이 너무 안 나오고. 오씨!
그러게, 씨발.
바로 자꾸 깜짝깜짝 놀라. 소리 때문에. 이거 그냥 막 뛰어다니면 안 되나? 자꾸 뒤지네.
안 될 것 같아.
네.
야, 배필이나 하러 갈까?
겁나 배필하듯이. 배필하실래요?
씨발.
대사 하실래요? <laughs> 대사, 근데 배, 이거 할 바에 배필할 것 같긴 해요. <laughs>
어, 이거 할 바에 그니까.
진짜로.
아니, 이 게임에서 총 커스텀도 안 되고,
네.
어.
왜 이렇게 안 죽어? 왜 이렇게 안 죽어, 저거?
난 존나 잘 죽던데, 애들.
이거 총마다 그게 있나 본데? 저 라이트 했거든요? 제일 빠른 거? 그랬더니 한 조금 멀리서,
나는, 난 그냥, 나 무난하게 미디움 했어.
네, 조금 멀리서 한 여섯 발 박았는데 <laughs> 팔십사 들어갔어요, 지금. 뒤져, 뒤진 거야, 뭐야, 이 새끼. 안 뒤진 거 같은데.
아, 그리고 나 야외 뛰어다니니까 칠십까지 내려온다.
한 판만 하고 배필하죠, 그냥.
어, 씨발.
저는 라이트 그거, 그것처럼 생겼는데? 에이, 에이스처럼 생겼는데? 배필에? 에이스 이십삼처럼 생김.
나는 알파? 알파인가 하는 총 쓰고 있는데.
저는 라이트 하니까,
미디움 해가지고.
어, 이게, 이속은 좀 더 빠른 것 같긴 하고, 확실히 더 빠른 것 같다, 라이트가.
나 그냥 무난하게 미디움 해야겠다.
어? 보조무기로 뭐 스나들고 있어.
원래 이런 거는 원래 이런 건 중간이 제일 좋아.
아, 그게 있네.
아, 이거 기울이기가 앞에 벽이 있으면 좀 더 많이 한다.
네, 좀 그렇더라고요.
아,
벽이 있으면 하는데, 그래도 레식보다는
그치. 여기, 아니, 기울이기가 아니라 그냥 총을 돌리는 것 같은데, 이 새끼?
좀, 좀 총 쓰면서 큐이 하면 헤드뱅잉 하나? 그것도 게임이 좀 완성되고 나서 하면 재밌을 것 같아요.
그치.
근데 재밌을 것 같긴 하네요. 좀 되면. 스탠바이.
일단 애들이 다 존나 못 쏜다.
아, 이거 앉기가 toggle 이거, toggle을 이거 바꿔야겠다. 불편해.
나 원래 토글로 하는데.
저도 toggle로 한, 아, 그래요? 저는 항상 그냥 컨트롤로 바꿔서 파스충이라서.
이거 뛰, 뛰면서 장전을, 장전을 못하네. 아, 뛰면서 총을 못 바꾸네.
그래요?
어, 안 되는 것 같아. 퀵 플레이 해. 근데 이거, 이거 최대 몇, 몇 대 몇이냐?
저는 지금 이십 대 십육 하고 있어요.
나 십칠 대 십육.
한 삼십이 명까지 되는 것 같은데? 육십사 대 육십사?
몇 명이나 될라나 모르겠다.
거의 뭐 배필 규모 같은데?
야, 배,